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입니다. 여러분, 그 덴젤 워싱턴이란 배우가 출연했던 이퀄라이저, 이퀄라이저라고 하는 원, 투, 쓰리가 나왔습니다. 어, 원은 음, 뭐 영화 내용은 뭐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씨아이에이의 냉혹한 어떤 청부업자는 아니고 그 청소부죠. 말하자면 비밀 작전을 통해서 어, 암살도 하고 그런, 그런 팀의 교관이자 팀장인. 근데 그것에 신물을 느껴서 이제 자신을 죽은 척 하고 몰래 어디선가 조용히 살고 있는 덴젤 워싱턴. 그게 이제 대형 마트에서. 근데 이제 거기 동네에 러시아에서 러시아 성매매 조직에 있었던 그 어린 소녀가 잔혹한 일을 당하고, 그래서 그 소녀 때문에 에, 그 악당들, 러시아 마피아 이런 자들을 처단하는. 그게 또 이제 입으로 가면, 입으로 가면 또 뭐 그와 연결되는 이제 그 자신의 원래 있었던 팀원들이 또 나쁜 짓을 해서 그 자신의 팀원들을 청소하는. 세 번째는 이제 이탈리아 마피아 관련된 뭐 마약 조직 뭐 청소하는 뭐 이런 형태. 그래서 이제 이퀄라이저는 균형자, 그러니까 악이 넘치는 그 인류 이 사회에서 일종의 정의의 사도, 냉혹하지만 마음 따뜻한 정의의 사도, 아주 절대 무공을 가진, 절대 어떤 그런 걸 가진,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퀄라이저인데 나중에 한번 보세요. 뭐 재밌습니다. 안 보신 분들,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 첫 번째 편에 음, 러시아 마피아의 행동대장, 잔혹한 음, 킬러, 뭐 조직의 중간 행동대장이라고 하는 스페츠나츠, 러시아 특수부대 소속 용병. 왜 이걸 길게 얘기하냐면은 이 이놈의 이제 정체는 그거죠. 어릴 때 고아원에 버려졌던 그 아이가 마음 따뜻한 작가 부부한테 입양이 됐는데, 그 작가 부부한테는 다른 아이들도 꽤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엔가 입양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아이가 그 양부모와 아이들을 다 살해를 하고 자신은 다시 비참한 고아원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리고 그 돌아간 애가 다시 그, 그 러시아 마피아의 용병 대장인 거죠. 음, 그 덴젤 워싱턴이 왜 그랬을까 그걸 얘기하는데, 자기는 자기를 이제 따뜻하게 대해준 그런 양부모를, 그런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없고, 없었고, 그 따뜻함에 취해 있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지냈다가 어떤 이유 때문인지 음, 자기가 버려질 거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 양부모와 그 아이들을 다 죽인 그런, 그렇지만 자기도 역시 비참해진. 음, 실제 우리나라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길에서 버려진 자신을 십오 년 동안 키워준 의붓 어머니를 살해했던 중학생. 문화일보라든가 여러 저기 신문에 난, 언론에 난 기사입니다. 길에 버려진 아이를, 자신을 아이 때부터 키워준 의붓 어머니를 어, 살해한 십 대가, 근데 열여섯 살이니까 음, 이게 소년법 때문에 최고 이십 년형밖에 선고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뭐 죽일 짓을 했어도. 특히 또 소년법이니까 어, 단기 칠 년, 장기 십이 년. 사실은 열여섯 살에 대한 거지고 살인죄라고 하면 살인이나 성범죄 같은 경우는 특히 단기 칠 년, 장기 십이 년은 굉장히 중한, 무거운 겁니다. 만약에 똑같은 것이 스물한 살 때 벌어졌다고 하면은 이 범인은 징역 이십오 년, 뭐 무기징역까지도 선고받을 수 있는. 어, 작년 일월 이십구일 오후에 진도, 전남 진도 임해면 자택에서 양어머니 육십사 세를 폭행하고 목졸라 살해한 혐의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 년, 십오 년 전이죠. 에, 집 근처 골목에 사과 상자에 버려진 아이를 데려다 키웠는데 그 집에는 삼형제가 있었고 그냥 데려다 개구멍 바지 한 거예요. 음, 근데 본인이 그렇다는 것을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알게 된 거죠. 불행의 시작이죠. 근데 본인은 그 왜 그랬느냐 얘기를 했더니 그 양어머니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놈 같은 정신적 신체 학대를 당했다. 손찌검도 당하고 이랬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랬을까요? 음, 그냥 어, 사실 뭐 자기 자식, 친자식도 때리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도 하죠. 자기 친자식이 한테 뭐 이렇게 큰 어떤 뭐 사실 체벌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얘가 열네 살 때부터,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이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이니까 열 살 정도 됐겠죠. 열하나, 열둘 정도 됐겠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삼, 사, 사 년 전부터 알게 되면서, 그리고, 그리고 자기도 이게 어떤 걸 알면서 일종의 자격지심 같은 게 생기면서 그 양어머니가 하는 모든 행동이 다 자기가 남의 자식, 버려진 자식을 데려와서 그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사실, 어, 어떤 아이를 입양할 때는, 그리고 입양하고 그 입양한 후에 어떤 조치에 대해서 상당히 그 조심하고 그래야 됩니다. 특히 그 아이들한테도, 그러니까 자신의 친아이들한테도 어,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런 부분을 다 동의도 받고 얘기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나가는 개새끼가, 버려진 개새끼나 고양이 새끼가 그 불쌍하다고 그냥, 그냥 툭 데려다가 키우고 뭐 별로 관심 없어지면 갖다 버리는, 사실은 인간은 그렇지 않거든요. 인간은 그냥 데려다 키우는데, 근데 당연히 데려다 키우려면은 그 학교를, 학교를 보내고 그러려면 입적을 해야 되죠. 근데 입적하게 되면 다 기록이 남아요. 그런데 그거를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불쌍하다고, 이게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예전에는 대충 그러다가 그래도 알아서 그냥 나가는 경우도 있고 뭐. 근데 시대가 바뀌면서 음, 그렇게 될 수가 없었는데 이 경우는 사실 시골이라서 그렇게 했나 봐요. 사실은 음, 이런 형태의 아무런 어떤 대책 없는 뭐 입양이라든가 데려다 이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 그 양어머니가, 의붓어머니가 애가 불쌍해서 그랬다고 해도 어, 키울 능력과 아니면 그것을 애정을 가지고 키울, 그러니까 밥만 먹이면 된다. 그러면 사실은 그건 그냥 뭐, 뭐 염전노예처럼 그런 일하는 그 일꾼이죠. 근데 조선시대나 그 이전에는 그렇게 막 데려다 키워서 일꾼하고 뭐 노비처럼 이런 경우는 예전부터 많았기 때문에. 근데 옛날 생각만 하고 근데 요새는 사실은 이렇게도 못하죠. 왜냐하면 정식 절차가 있는 거고. 근데 이천십 년이니까 사실은 애들에 대한 실종이나 가출이나 이런 법 체계나 이런 것이 완벽하게 만들어지기 전, 그렇지만은 인권에 대한 의식이 높아지는 과도기적인 그 공간에서 벌어졌던 일 같아요. 그러면은 어떤 시점에 직접 그 얘기를 해주고, 어, 별도로 따로 나가게 살게 한다든가 아니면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어떤 그 대책이 있었어야 되는데, 이 양어머니가 사실은 뭐 옛날 사람이니까 별 생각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냥 내 새끼랑 똑같이 키웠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삼형제라고 해서 뭐 안 때리고 뭐 이런 얘기 뭐 욕도 안 하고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친자식한테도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듣는 아이의, 듣는 아이의 입장을 생각하면은 듣는 아이는 자기가 이게 학대받고 결국은 난 당신하고 이제 혈연이 없기 때문에 그런 더 세, 세게 때리고 더 아프게 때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실제로 이제 검찰에서는 여러 가지 면에서 국민참여재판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밝혔나 봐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는 사실은 이 정도의 그 구형이나 청-, 저기 선고가 나왔다고 하는 거, 국민참여재판에 있는 어떤 배심원들의 얘기를, 그, 저, 저 평판을 봐도 결국은 그런 어떤 부분들의 문제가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진짜 아이를 진짜 학대 막 때리고 막 못 살게 하고 막 그랬다고 하면은 이 아이는 거꾸로 그 어머니한테 저항할 힘도 없습니다. 한번 학대당하고 하면은 어, 아주 우발적으로 뭔가 이렇게 할 수는 있어도 실제로는 거꾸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 범인의 음, 자격지심이라든가 열등감 같은 것들이 작동된, 그것이 잘 케어가 안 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참 비극이죠. 음, 그 양어머니의 뭐 데려다 키운 마음도 알겠고, 그 사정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 아이의 부분도 분명히 뭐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원래 이 그 유전적으로 나쁜 놈이 아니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버려졌을 수도 있죠. 그런데 꼭 그렇게만 볼 수 없어요. 그런데 많은 이렇게 데려다 키운 아이들이 꼭 이렇게 그 자기 양부모를 공격하고 그러진 않거든요. 잘 살기도 하고 알아서 집을 나가서 따로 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고, 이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화할 수는 없어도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점은, 옛날엔 그랬을지 모르지만 함부로 입양하거나 아이를 데려, 또 그거는 반려견이나 반려묘도 똑같습니다.
깊은 결심과 대비와 이런 거 없이 고양이나 뭐 개를 이렇게 키우다가 관심 없어지면 그냥 휴양지에 갖다 버리고 와고, 그렇게 해서 버려진 개, 고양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더군다나 사람은 얼마나 더 그렇겠습니까? 음, 이런 것이 꼭 그러면 입양을 또 약간 그 못하게 하는 요인. 사실은 이런, 이런 준비되지 않은 입양은 안 하니만 못합니다. 그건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음, 그런 부분에서는. 그러면 이제 국가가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일단 마련이 돼야 되겠고, 실제로는 어, 그런 버려진 아이가 없어야 되겠지만 여러 가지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이 사례를 보고 어, 사실 인간의 심리라는 게, 감정이라는 게 단면적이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그런 것들을 좀 음, 많이 좀 고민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어, 학력과 재력을 속여서 결혼한 사기꾼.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사기 결혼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 혼인빙자 간음죄도 있었고, 그런데 이런 거예요. 자기가 학력도 높고 재력도 있다고 생각해 사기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수억 원을 뜯어놨, 수억 원을 뜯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처벌받을 것 같으니까 친족 상도례, 그렇죠? 이렇게 주장하는 놈들이 있죠. 근데 사실은 어, 원체 친족 상도례법이 개정되기 전에도 그건 잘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이제 법이 개정됐고, 이건 이제 사람의 마음을 속인 나쁜 짓이죠. 춘천지법에서 이런 놈을 마흔, 거기 마흔한 살 사 년 육 개월 이제 구형을 했는데, 그러니까 혼인신고를 한 후에 상대방한테 인테리어 뭐 공사비로 이억을 뜯고 뭐 그래서 수십 차례에서는 사억 육천을 가로챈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게 그렇죠. 여자 혼자 운영하는 어떤 술집이나 이런 데에 남자 손님으로 가서 자기가 꽤 뭐 많이 그 유명한 대학이나 아니면 어디서 이제 대기업에 해다가 뭐 이런 걸 하고 있다라고 속여가서 구슬려 갖고 결혼을 하게 한 다음에 그거를 그 여자에서 저기 술집에서 돈 버는 쭉 빼먹는 이런 경우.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이렇게 결혼을 한 후에 음, 처벌하기거나 돈을 되돌려받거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게 쉽지 않았어요. 왜냐면 형법상 친족 상도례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날, 어, 이 이천이십사 년 어, 네, 그것이 바뀌면서 사실은 처벌할 수 있게 됐죠. 별 희한한, 그래서 사람의 감정을 이용한 나쁜 놈들이 많습니다. 자, 어, 요즘 계속 김병기의 음, 금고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분명히 김병기가, 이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였던 김병기가 자기 집에 일 미터 일 미터짜리 금고가 있는데 이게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른다. 뭐 차남집에 있다, 어디 집에 있다 그러는. 역시 정보기관 출신답게 여러 가지 뭐 공천헌금 자료일 겁니다. 녹음 파일도 있을 거고 그런 거를 자기 집이 아니라 차남집에 놨을 것 같은데 지금 가보니까 없어요. 다른 금고밖에 없어요. 요즘 근데 금고 쓰십니까? 쓰는 데도 있을 것 같은데 많이 쓴다는 얘기도 있어요. 저기 그 잘 사는 동네에 어떤 집 가면은 그 금고 뭐 엄청 크게 있다 그런 얘기도. 저가 저나 여러분처럼 그 별로 그런 돈이 없는 사람은 금고가 없는데 <laughs> 이런 놈들이 있는 것 같아요. 문제는 그 차남집에 벌써 몇 년 전인데, 그리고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해서 이제 사라졌다고 하면은 분명히 빼돌렸을 것이다. 그래서 씨씨티비를 쫙 찾고 있는데 잘 안 찾아지는 것 같아요. 거꾸로 생각하면은 정보기관에서 했던 놈인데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러니까 씨씨티비를 들키지 않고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사이의 금고를 빼돌릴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얼핏 떠오르는 거는 뭐 세탁기 같은 거를 설치하고 뭐 세탁기 난 후에 그걸 이사 뭐 이런 거에 끼워 넣거나 일 미터 일 미터면 가능하죠. 그러지 않았을까? 뭐 이걸 분해하진 않았을 거고. 그러니까 그와 비슷한 물건 이동했을 가능성이 존재하고, 혹시 또 이 투명한, 투명한 어떤 안 보이는 거울 같은 걸 통해 이동시키지 않았을까? 근데 그건 너무 티가 나고. 그러니까 아니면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이제 그 영화에 나온 것처럼 바깥에 음, 창밖으로 이제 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몰래.
음, 이게 참, 지금 이런 인간이 참 듣도 보도 못하죠. 어, 보통은 이제 그 이 김건희나 이런 애들처럼 자기 오빠 집에 어디에 뭐 숨겨놨다, 뭐 아니면 어느 병원에 뭐 금고에 이렇게 대부분 찾아지는데 김병기 같은 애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그 너무 준비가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다른 내용은 이따 오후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